안녕하세요, 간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LH 선수는요, 현재 바이에른 뮌헨에서 뛰고 있는 필리페 쿠티뉴 선수입니다. 그는 브라질에서 데뷔를 하였으며 젊은 나이 때부터 많은 클럽들에게 관심을 받았고 결국 이탈리아의 인테르로 이적을 하게 되지만 세리에 A 규정상 18세 미만 선수는 경기에 뛸 수 없어서 브라질에서 2년간 더 뛴 뒤에 인테르로 돌아오게 됩니다. 인테르에서 준수한 활약을 펼쳐주긴 하지만 팀에서는 활약이 좀 부족한지 당시 포체티노가 이끌고 있던 스페인의 에스파뇰로 임대를 가서 준수한 활약을 펼쳐주고 돌아와 인테르에서 조금 열심히 뛰긴 하지만 인테르에서는 리버풀의 러브콜을 받은 쿠티뉴를 고민도 하지 않고 바로 팔게 되었고 그때 인테르는 대체자로 코바치치를 영입했다고 합니다. 쿠티뉴는 리버풀로 와서 인테르에서의 경기력과 대비하여 정말 많은 활약을 펼쳐주었으며 쿠티뉴 존이라는 영화가 생길 만큼 중거리 슛 하나는 정말 끝내주게 잘 때려주었습니다. 리버풀에서 오래 뛰면서 좋은 활약을 펼쳐주긴 하였지만 당사자는 우승을 너무나 하고도 싶었는데 리버풀에서는 우승을 하지 못해서 결국 스페인의 바르셀로나로 이적을 하게 되는데 이때 클롭은 다른 곳에 가면 그저 그런 선수라는 말을 하게 되는데 이 말은 적중하고 맙니다. 바르셀로나에서는 못한 것은 아니지만 리버풀 때만큼의 임팩트는 보여주지 못하였고 그래도 리버풀에서 차지하지 못했던 리그나 리그컵 우승은 차지하게 되는데 챔피언스 리그는 우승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쿠티뉴가 떠난 리버풀은 2018년엔 챔피언스 리그 준우승, 2019년에는 결국 챔피언스 리그 우승을 차지합니다. 결국 바르셀로나에서도 그저 그런 선수로 평가받게 되었고 바이에른 뮌헨으로 임대 이적을 하게 되지만 여기서도 역시나 그저 그런 선수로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LH 시즌 쿠티뉴의 스탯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신체 조건은 172cm의 마름 체형을 갖고 있으며 드리블 스탯이 매우 좋은 편에 속하고 나머지 스탯들은 그냥 준수한 편인 것 같습니다. 1카인데도 5성 개인기를 갖고 있다는 점이 가장 특징이네요. 빠르게 LH 시즌 쿠티뉴의 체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쿠티뉴의 장점은 드리블이 정말 괜찮았다는 점인데요. 저는 공미보다는 윙어 쪽에서 많이 활용하였는데 측면에서 키보드로 드리블 치는 체감은 정말 괜찮았습니다. 이후 상황에서 크로스를 올린다던가 cutback을 한다던가 슛을 때리던가 이러한 상황들이 많이 나왔는데요. 우선 크로스의 경우에는 막 엄청 좋기보다는 커브가 엄청 높아서 크로스 궤적이 좋아 보이는 느낌을 많이 들었는데 그래도 크로스가 나쁘지는 않고 그냥 평타 수준이었습니다. 연계도 약발이 사고 패스 수치도 준수한 편이라 매우 괜찮았고요. 슈팅 같은 경우에는 중거리 슛은 은근히 슛 파워가 센 편인 게 느껴졌고 골 결정력 같은 경우에는 그냥 평범한 선수였습니다. 커브가 진짜 압도적으로 높아서 제가 감아차기를 많이 해봤어야 했는데 이 점은 제가 많이 써보지 않아서 감차는 정확히 판단을 못 내리겠지만 그래도 아마 다음 패치 때 ZD가 버프가 된다면 감아차기는 정말 좋은 선수가 될 것 같습니다.
스피드 같은 경우에는 윙어치고는 살짝 아쉬운 스피드를 갖고 있고 밸런스가 높아서 좀 버티긴 하지만 그래도 몸싸움은 좀 약한 편이었고 스태미너도 높은 편이 아니라 윙 쪽에서 좀 오래 달리다 보면 스태미너 높은 윙백들에게 많이 따라잡히는 상황도 많이 나왔습니다. 헤더 같은 경우에는 거의 기대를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LH 시즌 쿠티뉴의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간빠이였습니다.